월레스와 그룹 이 화려한 모험 에피소드 두 번째 시작하겠습니다. 에피소드 두 번째 <laughs> 하고 나서 목이 아파갖고, 아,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 두 번째까지만 하자. 너무 재밌다. 그쵸? 계속하겠습니다. 현재까지의 이야기. 월레스는 꽃을 빨리 키워서 페니어 씨에게 꿀을 배달하기 위해 기적의 묘약이 필요합니다. 재료는 그로틴, 에너자이드, 스트롱 기움입니다. 불러올게요. 몰르니까 열기 들어가 볼까? 아까 어제 밖으로 나갔었죠. 밖으로 한번 나가 볼게요. 근데 여기 창고 같은 것도 있어. 여기도 한번 가볼까? 뭐야? 아, 이거 나, 나 뭔지 알어. 이거 뭔지 알어. 이거 봤어. 애니메이션에서. 보신 분들 있을 걸 자세히 기억이 안 나. 너무 어릴 때 봐서 저 위에 펭귄이 탔던가 그렇게 해서 막그 펭귄이 막 얘네를 죽이려고 있어서 저 기계에 타서 음. 음. 그세 가지 기적의 재료들이 모였더라. 음. 아 맞아, 그로틴에너자이드 그리고 스트로키움 스트롱기움. 음. 스트롱기움. 음. 그럼 어디서 그로틴을 얻어야지? 이건 뭘까? 이거 뭐더라? 바람개비. 우와 쓸모 없는 거였어. 물도 조금 주겠습니다. 아까 씨를 뿌렸죠? 그러니까 물 뿌리기로 물도 조금 주고. 응 물도 좋지만 빨리 자라는 비약이 더 빠를 것 같아. 아 대체 무슨 말을 하시는 거예요? 일단 나가자. 밖에 뭔가 있겠지. 나가보자. 이 사람한테 말을 해볼까? 오깨지가 되게 많다 하, 잡았다 노장을 뒤에서 놀라게 할순 없을걸 좋은 아침이에요 크롬 소령님 그럴 수도 있겠지 만약 자네가 적군들의 침투를 걱정하지 않는다면 말일세 뭐라고 하셨어요? 내 네, 음성 메시지를 받지 못한 건가? 엄청난 공중폭격에 대한 기밀 정보를 입수했단 말일세 몇 분도 지나지 않아 곧 사이렌이 울려 퍼질 거야 자네가 주변의 방공호 위치를 잘 알고 있길 바랄 뿐이세 뭔가 그런 게 떠오르긴 하는데요 하지만 크럼 소령님 정말 실수하신 게 아니라고 확신하세요? 나도 알아 나도 안다고 내가 예전에도 전쟁 예견을 하긴 했었지 하지만 이번엔 겨, 거짓 경고가 아닐세 이번만큼은 증거가 있단 말이야 할아버지 노망나셨나 <laughs> 세가지 기적의 재료들이 뭐였더라 아 맞아 그로틴 에너자이드 그리고 스토롱기 똑같은 말을 계속 반복하고 있어 그쵸 그럼 뭐 어디서 그로틴을 얻어야 할지 이거 뭐 뭔데 조사하기 그냥 단지인데요 단지 안에 들어있는게 중요한 것이라네 적들이 행동을 개시하고 있다는걸 절대적인 증거이지 있다는 절대적인 증거이지 아, 어머 그래요? 제 눈에는 그냥 달팽이만 보이는데요. 얘 핑핑이 아니야? 핑핑이? 그스폰지밥 얘가 키우는 거? 핑핑이 더 핑핑이. 달팽이가 대체 우리에게 말하려고 말하려고 하는 게 뭘까요? 이 달팽이를 보라고 이 친구야. 대낮에 껍질 속으로 피난을 갔잖아 그건 오직 하나만을 의미하지. 천국에서부터 엄청난 공습이 올 거라는 것을 알고 있는 거야. 자연의 섭리라는 월레스. 난 그걸 전쟁 중에 프랑스에서 깨우쳤지. 절대로 치, 틀릴 적이 없어. 알겠어요. 이 달팽이는 제가 가져갈게요. 참 잘했구만, 월레스. 자네가 적어도 이 상황의 심각성을 제대로 알기는 것 같군. 이제 세상에 이 사실을 알리게. 만약 사람들이 나 같은 노장이 하는 말을 안 듣는다면, 적어도 달팽이가 하는 소리는 듣겠지. 안에 뭐가 들었는지도 궁금해하겠구만. 궁금해요, 물론요. 하! 이 가방에 정부에서 취급한 그로틴, 어, 그로틴바가 그로틴바. 자꾸 늦, 잔뜩 들어있다. 이 할아버지 말을 좀 믿어주는 척 하면서 그로틴바를 받아야 되겠어. 원래 비상식량이지. 언제를 위해서냐면 분명 비양, 비상실을 위해서 올 거야. 전쟁이 난 이후로 쭉 비축해왔다네. 온종일 포화 속에서 충분한 영양분을 한 사람에게 공급할 만한 양이지. 그리고 정말 맛있어 보이죠? 맛있다고? 이건 역겨운데. 하나 강력한 그로틴으로 가득 차 있지. 하나 먹고 싶네요. 물론 그렇겠지. 허나 유가민에만 자네는 승인이 떨어지지 않았어. 게다가 말이야, 그로틴 반은 민간 비상사태에만 비 지급할 수 있다네. 명령은 명령이야, 월레스. 할아버지한테, 비상사태인 거를 뭘좀 알려줄 수 있는 게 없을까? 이런 거? 이거 뭐, 뭘까? 이거 뭐할수 있는 거 있을까? 어... 소용없어. 쿵쿵의 상처는 이미 범위 밖에 있나 봐. 아니면 달팽이 같은 걸줄수 있을까? 할아버지한테? <목소리> 나에게 보여봤자 보여줘봤자 소용없는 이사람아난 이미 위험에 대해 알고 있다고 다른 사람에게 보여줘 믿지 않는 자들에게 우리 이웃사촌에게 보여줘보자 저쪽으로 못 간다 못 간다 일로 못 간다 아갈수 있다 <laughs> 멍청인가 <laughs> 여기로 못 간다 여기로 보여줘야 사람이 하나밖에 없으니까 어차피. 달팽이 보여 줘야지. 여기요. 부인. 달팽이. 달팽이를 좀 봐요. 다시 시끄럽게 떠들러 오셨군요, 월레스 씨. 주머니에 덜 달팽이를 넣고 다니는 게 그리 쾌적하지만은 않은 걸. 그럼 크럼 소령 선생님이 이걸 보여주면서 다연이라고 하셨고, 그가 지휘관이니까 보여줘 볼까? 이게 정말 이상하다는 걸 알고 있지만 크럼 소령님께서 이걸 당신에게 보여주길 원하세요. 이건 달팽이요. 제 정원에요. 아 공중 아, 폭격 경보래. <laughs> 정신 나갔어요, 원래스. 어, 솔직히 말하면 잘 모르겠네요. 이제 소령님 가방 가지러 가자. 아우, 아 뭐야, 이 여자 비명 듣고 공습 경보래. 어디가서 원래 스 어머, 여기 어디야? 어머? 아 소령님을 찾으러 집 안에 들어가야 되는가봐. 집 안으로 갑시다. 아마 뒤뜰에 뒤뜰 같은데 계시지 않을까? 크랑 소령님이 어디로 사라지신 건지 궁금하군. 아마 지하로 가셨을 것 같아. 지하에 보통 그런 거 하시... 그거 도망을 가는 거잖아. 여기 문이 안 열리네. 일로 가라는 건가 봐. 여기 이런데 숨어 계실 것 같아. 우리 비스켓들이 잘 채워져 있는 걸 보니 마음이 절로 편안해져. 그럼 어디 계실까? 이거 하나 챙겨 갈까? 차가운 토스트로군 그냥 내버려 두긴 아까운데? 생기라고 놔둔 거 같죠. 믹서기 믹서 매틱은 맛있는 빨리 자라는 비약을 완벽하게 만들 수 있을 거야. 재료 가지고 와서 나중에 저기서 섞는 건가봐. 여기로 빠지셨나? 이미 가장 빠른 길일지는 모르겠지만, 가장 쾌적, 쾌적한 길은 아닐 거 같네. 아, 여기 안 계시나? 어디 계실까 크럼 소령님이 뭐라고 하셨나요 예 소쪽 왈라바이 거리가 공격을 받을거라고 믿고 계시나봐요 대피하게 해라고 말씀하셨죠 <놀람> 집에 공습대피소가 있으신가요 제가 아는 한 없는데요 그니까 공습대피소라고 하면 숨을만한 장소를 말하는거잖아 여기 문이 이제 열려. 아까는 안 됐었거든요? 한 바퀴 돌고 오니까 되는가 봐. 월레스! 자네가 대피소로 무사히오다니 다행이로군. 자네가 핵방불명된 줄 알았네. 포화 속에서 갇혀 있었던 거군. 이제 그거 받읍시다. 그로틴바. 음, 잠깐만요. 소령님, 소령님이 가지고 계신 그로틴바 때문에 말인데요. 식량일세, 원레스 비상식량지. 언제를 위해서냐면, 분명 비상시를 위해서일 거야. 전쟁이 난 이후로 쭉 비축해 왔다니, 하루 종일 포화 속에서 충분한 영양분을 한 사람에게 공급할 만한 양이지. 그리고 정말 맛있어 보이죠? 맛있다고? 이건 역겨운데 허나 어, 강력한 그로틴으로 가득 차 있지 하나 먹고 싶네요 물론 그렇겠지 허나 유가민에만 자네, 자네는 승인이 떨어지, 떨어지지 않았어 게다가 말이야 그로틴반은 민간 비상사태에만 지급할 수 있다네 명령은 명령이야 월레스 아니 지금이 바로 비상사태잖아 그로빈이 등병 자네에게 그로틴 바 하나를 지급함을 성명하네 잘 지키게 자네를 하루종일 버티게 해줄 것이니까 말이야 충성 월레스로 월레스도 여기 자네 것이네 감사합니다 좋았어 얘한테도 달라고 할까 내 네, 오랜 친구 그로미사, 크람 소령님이 주신 그로틴바를 내게 넘겨주지 않겠니? 그런 짓은 하면 안 되네, 그로미디든병. 난 자네에게 그날에 그로틴바를 줄 거라니. 월레스, 사병에게 다른 걸 구걸해서 얻게 두진 않을 걸세. 헉! 아, 그래도 주시면 좋을 텐데. 이런 거 한번 틀어볼까? 내일꾼들은 그 여왕에게 정말 헌신적이라니까. 아, 이 벌들이 부르는 거 맞았어 이거. <laughs> 빨리 그로이 그로틴바를. 내가 경고했잖나, 월레스. 내가 이 공습 대피소를 지휘하고 있는 한각 거주민에게는 하루에 하나씩 그로틴바가 돌아갈 거라네. 자네는 자네의 것을 챙기게. 이 소령님의 눈을 좀 가려야 될것 같은데. 뭘까? 벌들이 또 저길 지키죠? 이 여기 그 여왕 가까이로 가면 그렇게 되나봐요 조사하기 저 커다란 친구의 태도가 마음에 안드는걸 거기 자네! 나 기계보고 말 걸고있어 장교가 부를 때는 경례하도록 하게! 하지만 크런소장님이이거이그건 고맙네 경례했어 <laughs> <laughs> 이거 짚어볼까? 아우! 뭘 생각한 건가, 원래? 쓰. 그런 식으로는 병사 헬멧을 가져올 수 없을 뿐더러 그것에 대해 제대로 알지도 못할 걸세. 이거 켜면 이 벌들이 오지 않을까? 그쵸? 그러면 이 모자를 가져가면 돼. 그 여왕에게 정말 헌신적이라니까 모자를 이렇게 챙기고 모자를 어, 누구한테 줄수 있을까? 이렇게? 아마 이걸 쓰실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그럼 소령님 헬멧 맹세코 원래스 좋은 헬멧만 하는 것이 없다네. 총, 총알이 빗발치는 곳으로 뛰어들게 만든다니까 내 말을 이해한다면 알겠지만 말이야. 자네는 저 위에 아수라장에는 신경 꺼야 하네. 내 오래된 전쟁 이야기 중 하나를 들어보겠나? 이 시기를 겪어내는 데 도움이 될 거야. 글쎄요. 죄송한 말씀이지만 당연히 그렇겠지. 시각교육 자료를 가져왔네 벌들이 또 자기 자리로 돌아갑니다 얘기하고 있는 사이에 얘한테 그로틴을 받은대내 오랜 친구 그로미사 크럼 소령님이 주신 그로틴 바를 내게 넘겨주지 않겠니 아 이렇게 돌릴 순 없네 시선을. 그렇틴 e 맨. 나 이런 발음 되게 좋아하는데. 이런 거 하나 찜어서좀 정신 빨리게 할수 있지 않을까? 좋은 광경이로군요 그건 나일세 내 40mm 보포르 고사포 옆에서 어머니랑 나랑 사진 한방 찍은거지 그저 괴물의 크기를 좀 보게나 우린 그녀를 빅베티라고 불렀지 포말일세 우리 어머니말고 어머니 그죠? 행복한 얼굴이시군요. 그건 날새. 경력을 한 전투를 위해 지원 갔었지. 저 헬멧은 전쟁이 끝나기까지 모습이 성할 날이 없었지. 저게 없었다면 나는 진작에 머리를 다쳐서 정신이 나갔을 걸세. 충고를 세겨 듣게. 원래 쎄. 전장에는 여기 나와 있는 것 같은 정식 헬멧 없이는 들어가지 말게. 헬멧이 나중에 필요할 수도 있겠다. 마지막 것도 보자. 저 사람은 누구신가요? 그건 내가 신병으로 모집됐을 때모습이라네 기본 훈련을 받으러 간 것이었지. 내 곱슬곱슬한 금발 머리를 자를 때 내가 얼마나 울었던지. 허나 난 그들이 제, 내게 멋진 인식표를 지급해 놓자마자 기운을 되찾았지. 인식표? 죽이기 쓸만하지. 자신의 계급이나 이름을 까먹을 때면 그 자리에서 알아낼 수 있지. 인식표 없이는 절대로 전장에 들어가지. 말게 월레스? 대단한 군인이셨군요. 크람 소령님. 숙군녀라고 원래 쓰여? 왜 과거 시제인가? 어우 맙소사. 한번 군인은 영원한 군인이라네. 자네 같은 민간인들은 평생 이해할 수 없는 것이지. 그리고 난 기꺼이 싸움에 뛰어들어. 그걸 증명할 것일세. 그러니까 내가 견고한 헬멧이 있다면 가지고 있지. 하지만 공식적으로 재취역하기 전에는 전장에 들어갈 수 없네. 그리고 이 대피소와. Some... 그로틴바를 배급하는 일을 <목소리> <히을> 맡아줄 사람도 <목소리> 찾아야 하네. 음, 내가 가지고 있는 게 뭐가 있을까? 식빵이랑 바꾸자고 할까 이한테? <목소리> <목소리> 유강사롭게도 더 좋지 않아 보여. 어, 별론가봐. 아이고 뭐야 취소 우측방구스 나가기. <laughs> 이것이야말로 사나이의 표본이지. 자꾸 내 예상 그 의도와는 다르게 대화가 걸리네요. 근처만 가면. 이 오래된 사진 안에 말이야. 게으름뱅이를 하나의 병사로 바꾸는데 인식표만 한 것이 없지. 인식표 구해오라는 건가 봐. 아, 저기 내 로켓선 해치가 있네. 그 단류가 기억하지, 그로밋? 저 인식표 같은 걸 하나 구해와야 될것 같아. 비슷한 뭔가. 있... 있... 뭐야, 또 대화가 걸렸어. 재취역하시기 전에는 꼼짝도 안 하실 것 같아. 누구 국방부에 아는 사람 있어? 어떻게 인식표가 나와 내 그로틴바 사이를 막고 있을 수가 있지? 위층으로 한번 올라가 볼래. 여기다가 계속 그 대화가 걸려. 기다리게, 신중하게 월레스. 자네는 적대 지역으로 돌진하고 있는 거야. 적은 완전히 착륙해서 틀림없이 서쪽 왈라바이 거리에 진영을 차렸을 거야. 저 자식들이 우리 평화로운 이웃들에게 무슨 짓을 할 것인지 누가 알겠는가. 자기네가 살아돌아온다면 우리에게 상세한 보고를 해주게. 그동안에 자네 목의 그로틴을 먹게. 그로틴로틴을 이제 받을 수밖에 없어. 이제 뭐고 받을 수밖에 없어. 여기 가면 뭐 비슷한 게 있지 않을까요? 찾을 수 있는 게 있을 수도 있어. 이런 찬장 같은데요, <목소리> 여러분들. 스트롱 기움 한 잔, 차한 잔. 아, 스트롱 기움 차한 잔? 여기서 찾을 수 있었나봐. 스트롱 기움은. 어, 저 청설모, 이 견도둑 년너 녀석아. 아, 잠깐만, 스트롱 기움이라. 그건 렉스 암 스트롱의 근육이 빨라지라는 비약의 성분 중 하나잖아. 저 녀석이 훌쩍한 티백이 필요해. 어떻게 잡겠어? 음... 집기 다람쥐 발자국이 있잖아 저성 가신 쥐새끼 녀석이 내 토스트를 훔치려고 했었나 보군 정말 토스트를 좋아한단 말이야 그치? 그렇죠 음... 안 됩니다 토스트를 어디다 놓을까? 여기다가? 우리의 마지막 스트롱기움 티백이 없어졌어 이 토스트를 사용할 수 있을거야 고맙지만 사용하지 어 여기에? 이렇게? 아니래 그것은 아, 아무런 좋은일도 일어나지 않을거야 스 음. 음. 어디다 둬야 다람쥐를 잡을 수 있을까 어딘가 전화를 걸고 있네요 페니어의 식료품 페나, 상장입니다 페뉴어. 안녕하세요 페니어 씨 월레스 그꿀 주문 건은 어떻게 되고 있어요 어 기막혀요 기막히게 잘 되고 있어요 겨우 꿀 주문이 잖나요 아. <laughs> 어, 수량이 얼마나 되었었죠? 190리터요. 190리터. 티스푼 55치였으면 더 쉬웠을 텐데요. 절 실망시키지 않으실 거죠? 제 크럼펫 축제가 관란의 크럼펫 축제로 바뀌지 않았으면 좋겠네요. 아크럼펫 소독으로. 아우 당연하죠펜이어씨 걱정 마세요. 수고하세요. 여기서 막혔어. 어떻게 될까? 여기 여기 그 군번줄 여기 있었어 개목걸이 so sure, 이거를 소랑님한테 드리자 나와 이거 까먹고 있었을까 이걸 드리자 이걸 드리면 아마 그 정신압 좀 팔리게 할수 할수 있을 거야 그리고 식빵 문제는 조금 있다가 다시 해보자 위에서 묻힌 소식은 I'm 없나 주여 내가 전장으로 right. 돌아가길 얼마나 기다리는데요 기다리는... 이걸 드려보자 제가 이걸 복도에서 발견했는데요, 크롬소령님. 인식표 드디어 재취역했군. 물론 이럴 줄 알았지. 이런 군사적 상황에서 선반 위에 얹혀 있는 신세가 될 수는 없지. 내가 있을 곳은 최전선이라고. 정말로 난 다시 병사가 됐군. 성 조직에서 용과 맞서 싸우러 가신다. 그리고 말일세, 직무가 날 여기 남아 있게 한단 말이야. 누구도 그로 틴바를 지킬 수 없잖나. 피어먹을내 사명과 제가 지킬게요 <laughs> 제가 지키겠습니다 <laughs> 제가 기꺼이 그 그로틴 바를 책임질 수 있는데요 <laughs> 네가 <웃음> 너무 무시하는 거 아니야? 얼레스 <laughs> 기분 나빠지말게나 그러나 여보게 자네는 공무원이랑은 거리가 멀지 않나? 뭘더 증명을 해야 될것 같아? 자 그럼 내가 아직도 없는게 뭐지 에너자이드와 스트롱기음이군 내일은 이제 33.3% 완료됐군 뭘로 증명할 수 있을까 의미없는 것 같은데 그가 배도 배가 고프다고는 생각하지 않아 내가 뭘로 증명할 수 있을까? 만약 전장에 뛰어들기로 마음을 굳히셨다면요. 오, 굳혔다네 월레스. 굳혔어. 에 그럼 왜 그러지 않으시고 계신지 모르겠네요. 위층으로 올라가시면 되는 거잖습니까? 하지만 그로틴바가 분명히 누군가가 그걸 나눠줄 수 있을 겁니다. 하나 아, 누가? 이건 중요한 책무라네 월레스. 난 이걸 아, 아무에게나 맡길 수 없어. 그로미한테 물어볼까? 그로미씨할수 있겠어요? 그로미디 등병이 내 소중한 그로틴 바 저장소를 멍멍이에게 맡기자고. 기분 <laughs> 나쁜. <laughs> 그럴만한것 같은데, 그는 믿음직한 보병으로서 자신의 능력을 증명했어. 맞아, 내가 전선으로 전선으로 불려 나갈 때 그로미디 등병에게 책무를 맡긴다면 안심일 거야. 없소사 난 겁먹인 쥐새끼처럼 지하저성가에 몰래 숨어있어서는 안돼 난 군인이야 실제로 말이지 그럼이디 등병 자네를 이 공수대 피소를 지휘하는 장교로 임명하을 성명하네 여기 중성 자네가 배당량을 낳았는 중에 난 이겨야 할 전투가 있기 때문에 돌격하라 이제 이걸 내가 다 차지할 수 있게 됐어 이제 그로틴바를 받을 시간이군 어? 그로이 만지지 말래 너무 그거 한거 아니야? 그로틴바의 배급을 요청하는 바입니다 아 병사 진짜 하나씩만 줄건가봐 엄청 많은데 하나 더줄수 있을까? 일단은 하나 얻었으니까. 계획은 빠르게 진행되고 있어. 그럼 이몇개 귀찮은 것들만 해결하면 곧 우리 목까지 꼬리 차오를 거야. 계속하자. 더줄거 같진 않아요. 올라갑시다, 일단. 그 청설모 새끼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좀 고민을 해 봐야 될것 같아. 어떻게 할수 있을까? 식빵을 가지고 어떻게 할수 있을 것 같은데? 빵이 더 이상 없다니. 빵은 여기 있는데. 아닌 것 같아. 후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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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을로 다시 나가볼까? 마을에 가서 뭐할수 있을까? 이 식빵은 그럼 포기하고 그걸 하러 가자 다른 걸뭐 찾을 수 있겠지 스트롱움인가 그걸 찾을 어 여기있어 식빵 hey, 여기있다 이 꼬맹아 some 토스트를 some 좀 먹어버렴 some... 네 녀석에게 먹을 some... 좀 먹을 것좀 먹이세요 분명 저 꼬맹이는 배가 고플 거예요 어 됐어 됐어 잡았어 잡았어 아으~~ exactly. 뭘 찾으시는 건가요 아아야이뭐뭐아 <laughs> <이> 뭐, <laughs> 여자는? 그녀는 이미 아아을아었을 <laughs> 거야 분명히. 아아걸어아아어 저기 <laughs> 티백, 아저아아아아아아아아아아아아아아아아아을아시아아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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우, 티백, 아우, <laughs> 당신 그가슴팍에 치맥을 좀 주세요. 보라색 팬지꽃 향기를 맡아보시는 건 어때요? 물론 그러시려면 몸을 숙이셔야 하겠죠. 하지만 제 몸을 숙여서 보라색 팬지꽃의 향기를 마, 맡을 가치를 못 느끼겠어요. 녀석들이 화사하게 꽃이 필때까지는 차디차게 외면할거랍니다. 여자가 고개를 숙이게 해야되겠어. 뭐, 뭐가 있을까? 자 그럼 아 아직까지 이건 아니고 그런 거 고르곤졸라 이건 뭘까? 고르곤졸라라고 써져 있어. 어 사람들이 고개를 숙여서 꿈밑대의 향기를 맡아보면 더 달콤한 향기가 난다고 하더군요. 그래요? 어네 플린 양도 알게 되실 거예요. 만약에 아래로 숙이신다면. 꽃 위에 있는 향기만으로도 제 필요에 충분하답니다 고마워요, 이 멍청한 여자야. 이 멍청한 여자야. 어어 어, 사람들이 고개를 숙여서 꽃 밑에 향기를 맡아보면 더 달콤한 향기가 난다고 하더군요. 똑같은 대화지. 아, 어. 이 멍청한 여자야. 아이고 그게 뭐였더라? 어디에요? 저기요 땅 위에 발이 있는 거요. 몸을 굽히셔야 할것 같은데 잔디요. 무슨 소리였지? 방금 뭐였지? 나가보자. 이쪽으로밖에 못 가나요? <놀람> 어, 저 여자를 몸을 굽히게 만들어야만 해. 게 선택할 수 있는 게 없을까? 이건 계속 이렇게 움직이기만 하고 스킵도 안돼 얘는 한번 나오면 이거 미쉐린 타이어 같이 생겨가지고 완전 뭘 보고 계신 거죠? 그...그게... 아...그 위에 으... 대화로는 안될것 같아. 무슨 관심을 끌만한 게 있어야 될것 같아. 마을로 한번 가볼게요. 어, 벌써 30분이 됐네. 일단 저장을 할게요. 진행 과정. 어, 원래 쓰는 그로틴을 얻었습니다. 크롬 소령님은 침략자들과 싸우기 위하여 떠났습니다. 하지만 다람쥐가 마지막 스트롱기염 티백을 가져가버렸습니다. 북마크 새로운 북마크를 만들었습니다. 됐어 아, 나갑시다 네? 30분이나 했네 이번 에피소드는 여기서 마치고 다음번에 그 여자, 그 멍청한 여자의 가슴팍에 올라간 피백을 어떻게 구할 수 있을지 한번 고민해보도록 하죠. 목이 너무 아파서 오늘은 짧게 끝내야 되겠다. 다음 에피소드에서 봅시다. 수고하세요.